서라 이리 온나.
아 진짜, 아 진짜, 아 아버지 왜 이래요?
에헤, 이리 오나. 아이,
나 진짜 그런 사람이랑 서로 안 봐요.
허!
진짜 싫다고요.
야, 이놈의 가시나야. 네가 지금 찬밥 더운밥 가리기 생겼나? 야, 그 총각 지 이름으로 된 가게 하나 있고 아파트 하나 있고, 임마 이 읍내에서는 할부자고 소문났다. 어? 네 주제에 뭘 가리키고 지금?
그렇게 조건 좋은 사람이 왜 아직까지 결혼 안 했대야? 됐고요. 지발 아버지, 어? 나 안 갈래요. 야, 안 갈래요.
시끄럽다! 은숙이 니 오늘 맞선 쪽 내고 집에 기어 들어오면 짐 싸가 쫓겨날 줄 알아라. 알았나? 앞장서라 그만 빨리 가자.
아유 진짜 싫은데.
아이, 빨리 가자니까. 이리 와.
아, 나 진짜, 아 그런 사람 싫은데.
에헤이. 에헤이.
불쌍한 은숙이 공양미 30석에 팔려가는 심청이 같다. 심술마녀야, 행복해야 돼.
아야, 자가 뭔 심청이여. 내가 봤을 때는 공양미 30석이든 300석이든 저 가시네를 아무도 안 데리고 간다니까. 허비, 어떤 남자인지 허벌나게 불쌍하다. 허비 불쌍한 그 어째서까.
아 진짜 아버지 왜 맞선을 보라고 난리여 갑자기. 아유 내가 아버지 때문에 못 살아. 이 김에 확 그냥 시집이나 가버리든가 내가 진짜. 아유 씨.
아, 저 실례합니다. 매표소 가려면 어느 쪽으로 가야 되죠?
매표소요?
네.
이쪽으로 쭉 가시면 왼편에 있어요.
아, 예, 감사합니다.
응.
너 혹시 은숙이 아니니? 가오리여중 3학년 2반. <laughs> 나야, 나, 향숙이. 기억 안 나?
향숙이? 감나무집 향숙이?
그래.
야 이게 얼마만이여. 아이고 근데 너 참 많이 변했다.
벌써 한 10년 넘었나? 야, 너 근데 넌 참 변한 게 없다, 얘. 아직도 그때 그 집 사니?
아유 뭐 나야 그렇지 뭐. <laughs> 아이 근데 넌 너무 세련돼졌다. 아이고 고등학교 졸업하자마자 도시로다가 직장 잡아 갔다는 소린 들었어. 근데 여긴 어쩐 일이여?
아, 여기 우리 회사 거래처가 있거든. 물품 계약건 때문에 왔다가 지금 올라가려고. <laughs> 어.
아,
언제 서울 올 일 있으면 연락해.
대박물산 바이어 김수지?
아참, 나 이름 바꿨어. 촌티나게 향숙이라고 부르지 말고 앞으로는 수지라고 불러줘. <laughs> 야, 나 시간 다 돼서 이만 가볼게.
아이고. 그래.
꼭 연락해.
야, 잘 가.
<laughs> 그래.
야, 다음에 또 보자.
어.
이야.
근데 은수가, 너 참 아깝다. 갈게.
저 딱 깨놓고요. 선 무지하게 보셨죠? 몇 번이나 보셨어요?
아니, 몇 번 안 봤습니다. 해 바뀌고 딱 20번? 근데 이 자리 나보니 그 뭐랄까, 운명적인 만남이라고나 할까?
아유, 됐고요. 운명하고 자빠져. 아, 대체 어떤 여자를 찾길래 그렇게 눈이 높으시대요? 적잖은 나이신디 그냥 대충 좀 가시지, 응?
저 눈 별로 안 높습니다. 아이유만큼만 청순하고 김태희 정도만 우아하고 몸매는 김혜수 정도? 지금 이 자리에 앞에 앉아 계시네요.
어머!
은숙 씨.
아, 얘 별꼴이야 진짜. 내가 우리 아버지한테 쫓겨나면 쫓겨났지 댁 같은 아저씨는 안 만나요. 아셨시요? 꿀꾸미 같이 생겨가지고 확.
은숙 씨.
뽀뽀뽀 뽐 뽐 뽐 뽐 뽐
은숙이 늑다리 맞선 남을 대짜놓고 오는 이 시각, 그녀의 집에선 또 다른 왼수들이 목 빼고 기다리고 있는데,
아버지 어서 그냥 늑다리 나한테 소개시켜줘. 아우 진짜 내가 씨.
아니야? 아이, 그 눈먼 남자는 어떻게 생겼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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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흠이 배고픈 거. 아이, 너 뭐더냐? 갖고 점심 챙겨야지. 우리 니 안 와갖고 철철 굶고 있었시야.
정훈이도 배고프다. 얼른 밥 차려주라.
아, 이 빨래 내가 잘 개어놓으려고 했는데 망했다. <laughs> 또리. <laughs>
참. 은수아, 그리고 나 그 모레 읍내 나갈 일 있을게 셔츠 좀 빨아갖고 빡빡 좀 데려놔라. <laughs> 그리고 양복 꼭 드라이클리닝 해야 쓴다. 응.
내가 이 집 식모야? 다들 손이 없어 발이 없어. 어? 이게 뭐야 이거? 어? 이 지긋지긋한 집안 살림 진짜! 이겨 죽겠어 진짜! 에휴.
아이 저기 이러면 지집이 왔나 안 왔나? 어휴, 어휴, 보자. 니놈의 깍지라 이거. 어? 아이고 내가 야 이놈 가스나야. 애비가 사정사정 해갖고 간신히 마련한 선짜리 그래 파토를 내고 오나? 그래 마 속이 시원하나?
지가 언제 선본대시오?
어?
아버진 그런 늙다리한테 딸내미 보내고 싶어요? 왜 뒤늦게 돈 많은 사위 덕 좀 봐서 부귀영화 좀 누리고 싶어요? 야!
그래 말 잘했다. 노처녀 딸내미 꼴보기 싫어갖고 이참에 치아 불락했다. 와! 니 치아 아프고 나면 막 내 속이 막 편안할 것 같다. 됐나?
진짜 다들 너무해요!
이름 그시 아이고 저 아이고야.
억장이 무너지는 은숙이의 심정을 아는지 모르는지 때 아닌 눈발은 하염없이 쏟아붓고 있는데,
아휴, 유천 지난 지가 언젠데 눈은 내리고 지랄이여. 에? 아휴, 불쌍한 내 팔자야. 어? 평생 이 집구석 뒤치다꺼리하다 썩어 문드러지는 거 아니여? 어? 아휴, 이 지긋지긋한 총구석 언제쯤 벗어날겨? 어? 아휴, 지긋지긋이야.
너 혹시 은숙이 아니니? 언제 서울 올 일 있으면 연락해. 근데 은숙아, 너 참 아깝다.
향숙을 쫓아 도시로 입성한 은숙. 그녀의 눈엔 모든 것이 신기하고 새롭기만 한데,
예. 네.
맛있게 드세요.
감사합니다.
야, 뭐 이렇게 비싼 걸 사주냐. 부담스럽게.
얘가 또 촌티를 내네. 야, 오늘은 특별한 날이잖아. 이런 날 안 쓰면 언제 쓰냐? 이럴라고 돈 버는 거지. 야, 그리고 너도 이제 촌티 좀 벗고 화사하게 좀 살아.
그려. 나도 이제부터 그냥 확 달라질 테니까. 야, 두고 봐. 가오리 춘영 고은숙이는 잊고 다시 태어날 테니까.
우와, 기대되는데, 응?
<laughs>
<laughs> 자, 내 친구 은숙이의
예?
가오리 탈출과 도시 입성을 축하하며. 브라보!
브라보.
<laughs>
맛있다. <laughs> 향수가.
뭐?
아유, 미안. 수지야. <laughs> 야, 너 너무 무리하는 거 아니여? 뭐 이런 것까지 받고 그래.
얘. 너 도시에서 살아남으려면 외모가 경쟁력이다. 구질구질하고 촌스러운 거 여기선 안 먹어줘. 일단 예쁘고 잘 나가고 봐야 돼.
그래도 여긴 꽤 비쌀 텐데. 그 돈이면 집에 가서 달걀 마사지를 해가지고.
어우, 야, 좀 궁상 좀 그만 떨어. 아유, 이런 데 투자하는 거 아까워하지 마. 여기선 다들 이 정도는 하고 사니까. 아휴, 그나저나 내일 또 출근이네. 야, 일은 안 하고 이렇게 돈만 쓰면서 놀기만 했으면 좋겠다. 그치?
<laughs> 내가 다음에 이 은혜 꼭 갚을게.
진짜? 너 나랑 약속한 거다. 어?
<laughs>
아이고, 아이고, 이놈의 가시나가! 이놈의 가시나가! 아이고, 아이고! 통장을 갖고 날랐다. 도장까지 몽땅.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죽겠다. 아이고, 아이고.
아버지,
아버지,
아, 왜그래요?
아이고, 숙이 그녀로 가시나 잡아라. 아이, 숙이 찾아라. 아이고.
당분간 향숙이 집에서 얹혀 살기로 한 은숙, 출근 준비하는 향숙을 부러운 듯 쳐다보는데,
야, 니네 회사는 뭐 하는 회사요?
응? 무역이랑 건설 쪽 해외 바이어 상대로 컨설팅하는 회사인데 이쪽 업계에선 꽤 유명한 데야.
우와, 야, 그럼 넌 거기서 뭐 하는데?
너무 전문적인 일이라 넌 설명해봤자 모를 거야. 나처럼 연차되고 능력되면 살아남는 거고 이쪽 세계가 냉정하거든.
이야, 너 진짜 성공했다. 응? 야, 나 나중에 니네 회사 놀러 가도 돼?
얘는 회사가 무슨 놀이터니? 놀러 오게. 됐거든. 참, 오늘 친구들 모임 있는데 같이 안 갈래?
뭐? 야, 그럼 오늘도 외식하는겨?
여보세요? 아, 예. 그게 아니고요. 제가 피하긴 뭘 피한다 그러세요. 그럼요. 기억하고 있죠. 예, 걱정 마세요. 예. 아, 그럼요.
뭐요? 분명 남자 목소린데? 향숙이 저거 남자친구 있는 거 아니여? <laughs> 에휴, 있으면 어떻고 없으면 어때야. 고운수 팔자 한번 좋다.
오전 내내 쇼핑으로 시간을 보낸 통 큰 향숙이 이번에도 무언가를 크게 지를 기세인데,
은숙아, 너도 마음에 드는 거 하나 있으면 골라봐봐.
아니요, 난 됐어. 너나 사. 난 이런 옷 구경하는 것만으로도 좋기야. <laughs>
야, 너 내 친구들 만나러 가는데 그렇게 촌티나게 입고 가면 내 체면이 뭐가 되니? 이거 이쁘다. 한번 입어봐봐.
이쁘긴 하네. 뭔 놈의 옷값이 이렇게 비싸디야?
됐어. 누가 너 보고 돈 내래? 이건 내가 일단 선물할 테니까 너 돈 많이 벌면 두고두고 따따블로 갚어. 알았지? 언니, 여기 카드 되죠? 이거 계산해주세요.
향숙이의 지름 본능에 옷 하나 얻어 입은 은숙이, 쇼핑백 들어주는 게 뭐 대수랴. 돈 잘 쓰는 향숙이가 도시의 여왕 아니더냐.
아, 참. 역시 향수는 프랑스제야, 그치?
뿌리 같잖아.
아우, 어쩐지 향이 다르더라, 얘. 아우, 참, 센스 있어.
야, 이거 어떻노? 내 이번에 큰맘 먹고 하나 질렀다, 애가.
오,
이거 이태리 직수입이라서 국내 몇 벌 안 들어온다대.
그래?
근데 얘 때문에 이번 달 카드 또 빵꾸나게 생겼다.
예. 그래도 그거 쳐다보고 있으면 밥 안 먹어도 배부르잖아. 안 그래? <laughs> 암튼 사고 싶을 땐 눈 딱 감고 질러줘야 스트레스가 풀린다니까. 그치?
안 사면 잠 못 자.
어, 맞아.
근데 수지야, 네 친구는 어디서 일해?
<laughs> 어?
아유, 아이 난 뭐 그 집에서 그냥.
얜 집에서 보내주는 돈이 많아서 아직 공부하는 중이야. 그렇지? <laughs> 조만간 취직할 거고.
그래, 취직해서 우리랑 같이 해외여행도 다니고 신상 구두개도 같이 하면 딱 좋겠네.
그럼.
짝도 딱 맞고, 맞지?
역시 여기 커피가 내 취향이라니까. 자, 니들 다 먹었지? 오늘 먹은 건 내가 쏠게.
오, 멋쟁이. 이래서 네가 부르면 열일 제쳐두고 꼭 나오게 된다니까.
이 집에.
니 전화는 언제든지 콜이니까 꼭 불러야 된다.
알았다. <laughs>
은숙 씨 취직하시면 한턱 쏴야 돼요.
야, 알았어요.
그럼 당연하지. <laughs> 가자, 얘들아. 잘 먹었어? 응. 내 친구들 어때? 다들 세련됐지? 내 베스트 프렌드들이야.
그래요? 하나같이 이쁘고 세련되더라. <laughs> 아, 근데 너 카드 너무 막 쓰는 거 아니여? 아, 뭔 놈의 커피값이 밥값보다 더 비싸디야?
치, 얘가. 이젠 잔소리까지 하려고 드네. 됐거든요.
아니 뭐 너야 직장도 컸다 돈 잘 벌겠다 상관없겠지만서도 한 푼 두 푼 모아가지고 시집갈 밑천도 마련해야 되는데 맨날 얻어먹으니까 미안해서 그러지.
됐어. 내가 돈 쓰는 재미로 사는 거 몰라? 그리고 정 미안하면 나중에 신세진 거 다 갚어. <laughs> 얼른 가자. 응?
김향숙 씨, 많이 기다렸습니다.
누구? 나 혹시?
아, 몰라도 돼. 저기, 은숙아, 너 먼저 들어가 있을래? 금방 따라갈게.
야, 뭐여. 나한테 남자친구도 소개 안 시켜주는겨?
남자친구 아니야. 얼른 가. 얼른 들어가. 얼른.
쫓아내듯 은숙을 들여보내고 이야기를 나누는 두 사람. 연인 사이라고 하기에 분위기가 영 심상치 않은데.
전화도 안 받으시고 해서 제가 여기까지 왔죠.
탱탱 부른 라면 앞에 궁상 떨고 앉은 세 남자.
이게 뭐고? 어이? 아이고.
아, 심하게 퍼져버렸네요.
아침도 라면, 점심도 라면. 지겨워 죽겠네. 씨. 나 찬밥 없어? 된장국에 밥 비벼 먹으면 맛있겠다.
아, 시끄러! 면 주는 대로 묵어! 아, 이 은숙이 요거 때문에 뭐 팔자에 녹는 난민 신세요. 아, 아버지. 아, 지금이라도 은숙이 찾아봐야 되는 거 아니요?
쓸데없는 소리 마라! 한두 살면 얼마나 갈마. 아, 지발로 나간 자식을 뭐 때문에 찾단 말이고. 아이고, 생각만 해도 성질나네. 에이!
은숙이 없는 집안꼴 찌질하기 그지없구나.
아유, 언제까지나 이 집에 빈대 붙어 있을 수도 없는 일이고 직장은 구해야 될 텐데. 응? 뭐 이렇게 쌈박한 일 없나? 응? 어? 이게 뭐요? 글로벌 네트워크 마케팅, 안정적인 직업, 고수익 보장? 오, 이거 뭐 이거 밑져야 본전인데 전화 한번 때려봐. <laughs> 아싸.
글로벌 네트워크의 성공 방침 세 가지. 인맥이 성공을 좌우한다. 무한한 가능성을 믿어라. 팔자 싹 팔자 더 팔자. 오늘 여러분 강의 잘 들으셨습니까? 우리 글로벌 네트워크와 함께하는 이상 여러분들은 기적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들의 인맥이 여러분들의 성공을 좌우합니다. 회원이 많아질수록 여러분들의 통장이 불어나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여러분들 자신에 대한 믿음이 중요합니다. 여러분들의 무한한 가능성을 믿습니까?
믿습니다.
내 안의 가능성을 믿습니까?
믿습니다.
내 자신에 대한 믿음이 있습니까?
믿습니다.
그렇다면 구호 한번 외쳐보겠습니다.
팔자!
팔자!
싹 팔자!
싹 팔자!
한 번 더! 팔자! 싹 팔자! 더 팔자!
팔자! 싹 팔자! 더 팔자!
여러분 인생의 1인자가 됩시다. 우리 모두 부자 됩시다!
팔자! 더 팔자! 싹 팔자! 팔자! 싹 팔자! 더 팔자! 팔자! 싹 팔자! 더 팔자! 팔자! 싹 팔자! 더 팔자!
팔자! 싹 팔자! 더 팔자! 팔자! 싹 팔자! 더 팔자! 팔자! 싹 팔자! 더 팔자!
뭐? 전기장판? 어. 어. 아유, 마 됐다, 이야. 이 날씨에 전기장판은 무슨. 우리 집에 그거 필요 없다. 그것보다 은수가, 너가 아버지가 지금 뭐 흑수를 걱정하니까 버뜩 연락이나 좀 해라. 어? 야, 은수가. 야! 야! 은수가!
아니, 뭐시여? 응? 아니, 그게 지금 은숙이 씨방 어디 있다든가? 응?
야, 아무래도 좀 이상하다.
응?
혹시 나쁜 길로 빠진 거 아이가?
아이고, 아니 어찌했을까? 응? 아, 큰일 났네. 큰일 났어. 응?
아, 이거 물건 하나 팔기 되게 힘드네.
아니, 무슨 전화길래 그렇게 오래 붙들고 있어?
아이, 별거 아니여. 아, 참 수지야, 너 전기장판 하나 안 필요해? 우리 회사에서 나온 물건인데 기가 막혀, 기가 막혀. 이게 말이요, 기존에 나와 있는 제품하고는 질적으로 달라가지고 24시간 자동 예약 기능에다가 거기다가 평생 AS까지. 어때요? 너 하나 할래? 내가 그냥 회원가로 다 줄게.
됐어, 별로. 뭐 나한테 필요 없는 것 같네.
그래? 그럼 할 수 없지 뭐. 생각 있음 말이야. 아, 이거 인맥 있어야 장사를 하지.
어머, 수지 씨 왔어?
안녕하세요, 원장님.
수지 씨 혹시 그거 꽂았어?
뭐요?
내가 찍어줬던 주식 있잖아.
예.
그거 빨리 털어. 조만간 폭삭 주저앉는다고 루머 도는데 아무래도 감이 안 좋아.
어떡해.
참, 그리고 이번에 내가 기똥찬 것도 하나 찾았는데.
그래요? 그게 뭔데요? 그런 거라면 땡빚을 내서라도 꽂아야죠. 지금까지 내가 까먹은 게 얼만데 본전 찾아야 돼요, 원장님. 뭔데요?
이런 고급 정보를 맨입에 알려주냐? 이따 머리 다 하고 갈 때 잠시 들러.
<laughs> 원장님. 알겠어요, 원장님.
야, 이게 뭔 소리야? 너 주식도야?